자, 배전선로의 보호 해가지고, 음, 뭐 물론 이제 보호 계전기를 보는 건 아니고 그건 나중에 실기 넘어가서 하시고, 차단기가 있고요. 그 다음 여기서 보이는 개폐기가 있고 달로기가 있고 어, 퓨즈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얘네들이 뭐냐? 선로를
네.
열고 닫고 하는 애들이에요. 아시겠죠? 선로를 열거나 닫거나 네 개 기억해. 즉 개폐장치, 즉 열든 닫든 뭐 끊든 뭐가 됐든 그렇게 해주는 건 요 네 개. 아시겠죠? 음. 자, 그럼 이제 하나씩 보시면 차단기 있죠? 차단기
이,
제일 좋은 애야. 제일 좋은 애. 아시겠죠? 즉 제일 좋다는 건 제일
비싸.
비싸다는 말이죠. 예, 비쌉니다. 음. 즉 차단기는 뭐냐? 부하 on off 가능해요. 부하 on off 둘 다 가능해. 그리고 또 뭐가 또 되냐? 사고가 났을 때, 사고가 났을 때. 사고가 나죠? 그러면 이 차단기는 뭘 해야 될 의무가 있다? 선로를, 그치, 차단, 즉 끊어야 할 의무가 있는 친구들이에요. 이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엠씨씨비 달죠?
네.
쇼트 났어.
예.
그러면 뭐가 번쩍하죠?
퓨즈.
퓨즈가 번쩍하지.
예.
만약에 퓨즈가 안 끊어져서 그럼 어떻게? 엠씨씨비가 탁 동작해야 돼요. 아시겠죠? 음. 자, 그 다음 이제 말 나온 김에 이제 퓨즈. 퓨즈는 어, 뭐 한류형도 있고, 어, 저기 뭐야, 아, 뭐 기억이 안 나요. 열, 열동, 아, 그 기억이 안 나는데 여튼 대표적으로 이제 한류형을 많이 쓰는데 비한류형, 그래 비한류형도 있고 한데 우리는 거의 다 한류형을 많이 써요. 즉 전류를 제한하는 용에서 한류형을 많이 쓰는데, 이 퓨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우리 봤죠?
네.
그냥 개야. 평상시에 동작해 안 해?
안 합니다.
안 해요. 과전류 흘러도 동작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얘 선로 동작 중일 때 차단할 수 있어 없어?
예.
없지.
예.
그 동작할 수 있다는 사람은 이제, 이제 전기 넣어줄 때 그 퓨즈를 손으로 빼면 돼. <laughs> 아시겠죠?
예.
그러니까 언제만 동작해야 되냐? 사고 났을 때만 동작하는 애예요. 어. 얘는 개폐로라는 동작 자체가 없어요. 그냥 사고 났을 때 끊는 거, 개로밖에 역할이 없죠.
끊어줘.
이해가시죠?
네.
요게 퓨즈입니다. 오케이?
네.
예. 자, 그 다음 개폐기 있죠, 개폐기. 개폐기는 그냥 열고 닫고 하는 애예요. 언제? 부하가 걸려있든 없. 그래서 여러분들 쓰는 여기 단로 스위치 있죠?
예.
그런 애들이 이제 개폐기지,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스위치들. 단, 그럼 차, 차단기와의 차이점은 뭐냐? 고장 났을 때 개폐기는 뭘 못한다?
저도
차단을 못해요. 요게 차이점입니다. 아시, 아시겠죠? 차단기는 고장이 났을 때, 즉 사고가 났을 때도 차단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개폐기는 사고가 나면 그거를 차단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또
아시겠죠? 어, 오케이? 예.
전주에 씨오에스 같은 거 떨어지지 않습니까?
예.
그죠? 그, 그 같은 경우에는 개폐기 아니, 씨오에스가 개폐기 아닌가요?
오, 그건 이제 좀 있으면 나오니까 설명드릴게요. 어.
<laughs> 아니, 말씀하시기에
예. 아, 아, 이제, 이제, 이제 요거부터 일단 해놓고, 어, 어, 이제 그 이제 용도가 있어요. 또, 요렇게만 딱 갖다 쓰지는 않으니까 이제 퓨전을 하는 거죠. 야, 여튼 개폐기 아시겠죠? 어. 일단 열고 닫고밖에 안 돼요. 열고 닫고. 뭐 on off 시키는 거. 다만 뭐나 돼. 사고 났을 때, 사고 났을 때 차단은 안 된다. 요걸 기억해놔야지. 오, 오케이? 예. 자, 그 다음 보면 단로기 있죠. 단로기. 단로기를 이름 그대로 단 로예요. 단이 뭐죠?
자,
그쵸? 끊는다. 뭐를?
기를
기를. 예. 얘는 언제만 가능하냐? 부하가 없을 때만 가능해요. 즉 단로기는 여러분 쉽게 생각하면 그냥 여러분 손으로 잡아 뜯어서 끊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우리 저기 실험할 때, 아니 저, 저 동작 테스트 할 때 집게발 꽂죠?
예.
그게 단로기야. 어? 자, 차단기 살아있을 때 집게발 만져서 없잖아.
예.
해도 돼요. 뭐 죽진 않을 거니까. 짜릿할 거예요. 근데 뭐 그거는 뭐 그쵸? 딱 그게 단록이에요. 근데 그게 이제 붙어 있다, 고정되어 있다는 것 뿐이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요거 집게발 뗄 때 어떻게 하면 돼요? 부하 좀 내리고 메인 들어오는 거 내린 다음에 집게발 빼죠.
네.
오케이? 요게 단록이에요. 근데 시, 그러니까 지금 의미하는 건 물리적으로 선로를 끊는 거예요. 물리적으로. 차단기는 선이 물려 있죠?
예.
그 상태에서 그 차단기를 끄는 거잖아요. 근데 차단기 고장나면 붙을 수도 있잖아.
예.
그럼 작업하는 사람들은 다 이제 갈 거 아니에요. 이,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이제 선로를 이제 수정하거나 뭐 저기 공사할 때 차단기만 내리는 게 아니고 뭘 또 한다? 선로를 물리적으로 떨구는 거죠.
음.
그러면 누군가 실수하고 왜 전기 왜 내려가 있어? 차단기 넣어. 안 들어가는 거지. 이해 가시죠? 그게 단록입니다.
음. 즉 단로기는 이런 개폐 능력이나 차단 능력은 없어요. 오케이? 예. 그래서 손으로 열고 닫고 한다고 생각하시면은, 예, 전기 살아있을 때는 당연히 안 만지겠죠. 예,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튼 요거 이제 기억을 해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개폐 장치 있죠. 여기는 거의 다, 예, 스위치류를 많이 해놔요. 음. 자, 가스 절연 부하 개폐기에서 가스니까 G, 개폐기는 스위치라고 돼 있죠. 예. 자, 그 다음 자동 선로 구분 개폐기, 자동 재폐로 차단기 이렇게 돼 있죠. 보면은 sectionalize가 있고 그 다음 recloser가 있습니다. 음. Sectionalizer 이름 뜻대로 뭐예요? 영, 영, 영어를 좀 잘하면 좋아. 한자. 섹션을 나눈다라는 뜻이에요. 그 섹션을 나눈다, 즉 단로기예요. Sectionalizer. 즉 sectionalizer 뭐냐? 얘가 단로기입니다. 쉽게 생각하면. 오케이? Recloser, recloser. Recloser는 re 다시 close 닫는다.
음,
즉 차단기인데요. 사고가 나면 일시적인 사고가 있을 수도 있고 지속적인 사고가 있을 수도 있죠. 일시적인 사고라고 하면은 나뭇가지 같은 게 내려서 엘원, 엘투, 엘쓰리 선이 위에 탁 얹혀져. 그럼 어떻게 돼요?
음,
어떻게 될까? 엘원, 엘투, 엘쓰리 선이 있죠?
네.
거기에 나뭇가지가 이렇게 탁 올라가요. 그럼 어떻게 돼요?
저항
쇼트지, 쇼트.
어,
쇼트 나자마자 나뭇가지는 어떻게 돼요?
한번
사라지지, 바로. 바로 사라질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그, 그거는 뭐 살다 보면 그럴 수 있죠. 바람 불고 날아가서 될 수도 있죠. 그럼 그럴 때마다 전기 다 끊어야 돼요? 아니죠. 즉 사고가 발생하니까 이 recloser가 뭐예요? 바로 먼저 열어요. 열자마자 다시 reclose. 오케이? 열고 다시 reclose를 하는 거죠. 그래서 재폐로라고 해요. 재 다시 폐로. 영어는 reclose, 한국말로는 재폐로. 오케이? 에, 뭐 화이팅해요. 뭐 영어도 나오고 한자도 나오니까. <laughs> 그래서 아, 그 즉 일시적인 사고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순간적으로 탁 여는 거예요. 그러면 뭐 나무까지 올라가자마자 바로 날아가. 사람도 그 위에 올라가자마자 바로 날아갈 거 아니에요. 아니면 붙어 있던가.
예.
어, 붙어 있던가 빵 하면서 날아가던가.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 뭐예요? 재폐로 장치가 닫혔다가 닫혀있는 상태에서 바로 고장이다 하면 열었다가 다시 닫는 거죠.
그런데도 붙어 있어. 그럼 어떻게 다시 여는 거지. 그 다음 또 한 번 더 닫아요. 그래도 붙어 있어. 그럼 뭐예요? 여는 거지. 열고 난 다음에 뭐예요? 차단기 열렸죠? 그 다음 얘가 누구한테 명령을 하냐? sectionalizer한테 뭐라고 명령을 해? 야, 여기 고장 선로니까 열어라 라고 명령을 해. 그럼 그때 이 sectionalizer가 뭐 한다? 선로를 아예 분리를 해버리는. 오케이? 그래서 이 sectionalizer를 recloser는 뭐예요? 세트예요, 세트. 세트. 아시겠죠? 그래서 얘는 차단기, 차단기. 차단기인데 엄밀히 말하면 재폐로 차단기죠. 그래서 뭐 한국말로 자동 재폐로 차단기. 그래서 recloser. 여기는 자동 선로 구분 개폐기. 즉 단록이란 소리죠. 어. 아시겠죠?
예.
어, 이름만 좀 다를 뿐이에요. 근데 역할은 이렇게 다 구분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쓰고 있다. 아. 됐죠? 어, 그다음 이제 넘어가면, 어, 당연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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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이 친구는 이제 좋은 친구. 가스 자름 부하 개폐기. 좋은 친구라서, 예. 쓰기 힘들고. 우리는 되게 저기 자동 고장 구분 개폐기나 저, 저 선로 어, 부하 개폐기를 많이 쓰죠. 자, 보시면 요 밑에 자동 고장 구간 개폐기 돼 있고 밑에는 자동 부하 전환 개폐기 돼 있죠.
네.
그래서 자동이니까 뭐예요? 오토예요, 오토. 둘 다. 아시겠죠?
네.
어, 오케이?
네.
예. 그 다음 고장 구간이죠.
예, 섹션.
고장 구간이 아까 뭐예요?
섹션, 섹션.
섹션. 섹션을 구, 분리하는 거죠. 그 고장 구간 그 섹션을 분리한다 해서 S.
네. 네.
얘는 뭐예요?
스위치.
부하 전환이죠. 부하가 뭐예요? 로드. 전환은 뭐예요? 트랜스.
음.
변압기를 트랜스포머라고 하죠. 그래서 자동 부하를 로드를 전환, 즉 바꾼다. 트랜스. 둘 다 개폐기니까 스위치. 약어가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뭐 영어 시간이 아니니까 내가 <laughs> 또 <laughs> 디테일하기는 힘들지만 왜 이렇게 하면 둘 다 나와. 한국말로 나오고 영어로도 나오고, 영어로 주어놓고 한국말 써라 할 수도 있고. 아시겠죠? 지도에는 당연히 약어로 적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지도를 저기 도면에는 도면에다가 누가 저렇게 한국말로 저렇게 친절히 다 적어 놓겠어. 다 약어로 에이에스에스, 어, 에이엘티에스 이렇게 적어. 얘가 아시죠?
네.
아, 그럼 이 둘의 차이는 뭐냐? 아, 둘 다 자동인데 얘는 부하 전환 개폐기죠. 즉 뭐냐면 이렇게 우리가 예비선 절체 방식처럼 부하가 걸려있는 상태에서 선이 이 회선 깔려 있는 거죠. 쉽게 말해서 이 회선이 깔려 있죠. 그럼 요게 둘 다 이렇게 해서 부하 쓰고 있겠죠. 그쵸? 그럼 평상시에 이렇게 쓰고 있다가 선로가 요 선로에서 뭔가 문제가 발생했죠?
예, 예,
그럼 뭐하면 얘는 디디디디디. 오케이? 지금 부하가 걸려있는 상태에서 뭐예요? 스위칭을 하죠.
예.
아, 요게 자동 부하 전환 개폐기입니다. 어, 오케이? 주로 어디서 많이 쓰냐? 유피에스 시스템에서 많이 써요. 유피에스 시스템. 실기 가서 배우겠죠? 어, 기억만 해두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자동 고장 구간 개폐기 있죠? 여기 있죠? 자동 구간 전환 개폐기는 자동 고장 구간 개폐기입니다. 여기, 여기 있죠? 근데 우리는 이제 다 뭐냐, 이제 로드 스위치, 옛날에는 다 이 로드 스위치, 엘에스, 엘에스, 로드 스위치를 쓰는데, 로드 스위치를 한전에서 다 뭘로 바꿔라? 에이에스에스로 바꾸라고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 바로 자동 고장 구간 개폐기, 즉 여러분 집에서 뭔가 사고가 빵 터졌어요. 그러니까 뭐 재수 없어가지고 그냥 한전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한전 입장에서 보면 고장 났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렇죠.
일단 먼저 선로를 떨궈야 돼.
차단.
왜? 고장이 변전소까지 가면 안 될 거 아니에요.
예.
발전소까지 가면 더 안 될 거고.
예.
그럼 먼저 고장 선로를 분리를 해버려요. 이해가시죠? 그거 해준 애가 누구냐? 에이에스에스입니다. 즉 고장이 나도 분리를 해줘요. 어 그러면 얘가 차단기 아니냐? 근데 차단기는 아니야. 왜? 차단기 같은 경우에는 얘가 끊을 수 있는 사고 전류가 카야, 카. 즉 단락 사고까지 얘가 다 끊어줘요. 차단기는. 단락 사고가 더 큰 사고입니다. 근데 이 자동고장 구분 개폐기는 뭐냐면 그 단락 났을 때만큼의 전류는 안 돼요. 근데 개폐기보다 좀 더 좋아. 그래서 전류가 한 뭐 팔백 암페어까지는 지 스스로가 커트를 할 수가 있어요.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차단기를 쓰자니 너무 비싸고 개폐기를 쓰자니 너무 안정성이 없고, 그러니까 여기 안에서 에이에스에스를 쓰는 거예요. 한전에서. 이해 가시나요? 엘에스는 뭐냐? 엘에스는 그냥 개폐기예요. 얘는 사고 나면 대처가 아예 없어. 오케이? 그러니까 한전에서 뭘로 바꾸라고 권고를 한다? 에이에스에스로 바꾸라고 권고를 하는 거예요.
돈은 안 줘요. <laughs> 아, 여튼 그래서 엘에스는 말 그대로 로드 스위치, 부하 개폐기. 즉 그냥 개폐기예요. 열고 닫고 하는 끝이야. 근데 에이에스에스 같은 경우에는 개폐기보다는 좀 더 좋아요. 왜냐? 좀 약간의 그런 사고 났을 때의 그런 그 끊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저기 산업단지 가서 보면은 여러분들 또 전봇대 위에서 볼 수 있을 텐데 이렇게 네모난 박스 해가지고 애, 애자가 한 여섯 개, 세 개, 세 개씩 이렇게 나와 있는 이런 통들이 있어. 어쩌다 한번 봐봐요. 요렇게 전봇대에 갑자기 변압기도 아니고 뭐 한 게 선이 갑자기 요렇게 연결돼가 요렇게 가는 애들이 있어. 한 명. 그 저기 투투나인 라인 쪽에 공단 쪽에 가시면, 우리는 저기 저기 사하구 쪽이나 이쪽 가시면 이런 게 있어요. 가다 보면 고가도로 타고 가다 보면 전봇대 보면 이런 게 달려 있어요. 얘네들이 뭐냐? 얘들이 이제 되게 에이에스에스예요. 그래서 선로가 만약에 이 친구가 뭘 쓰다가, 아, 쓰다가 이제 여기 부하단에 쓰다가 뭐 이렇게 이제 연결돼 있다가 아, 고장이 났어. 그러면 한 팔백 암페어까지는 얘가 그냥 끊어서 그냥 이렇게 통과시키고, 즉 여기 선로로 분리해버려요. 한전에서부터. 아시겠죠? 어, 그게 요거 에이에스에스입니다. 근데 이제, 어, 단점 아까 팔백까지밖에 안 된다 했죠. 그 이상의 사고는 어떻게 돼? 얘가 컨트롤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없죠. 없으니까 바로 얘가 누구한테? 상위단에 있는
자,
얘한테 바로 명령 때려서 끊어주세요 합니다. 자동으로. 아시겠죠? 팔백 이하는 그냥 지가 끊어버리고 그 이상 되는 거는 뭐예요? 요거 상위단에 있는, 어, 저 recloser한테 끊으라고 명령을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도 이렇게 여러 여기 요 에이에스에스에스가 이렇게 여러 개 달려 있겠죠. 그럼 요 선로 다 날아가는 거지. 이런 식으로 끊어버리면. 오케이? 이해, 이해 가시죠? 어, 그렇죠. 그래서 분기점 또는 고객 입구에 설치하여 후비 보호 장치인 차단기 또는 recloser와 협조하여 고장부를 자동으로 보강하는 거다. 그래서 후비 보호, 예, 얘랑 이렇게 협동해서 한다. 예, 됐고, 에이엘티에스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비 선로로 자동으로 전환해주는 개폐기다. 이해되시죠? 안 되면 뭐 검색을 해서 그림을 한번 봐요. 그 다음에 이제 주상변압기 보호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측이 cutout 스위치고 이 차 측이 catch holder예요. 뭐 검색해서 보시면 알겠지만 catch holder는 뭐 없고 그냥 퓨즈입니다. 퓨즈. 아시겠죠? 그냥 우리가 쓰고 있는 요 조그마한 퓨즈 말고 큰 퓨즈. 오케이?
예.
어, 검색해보면 그냥 이 주사위 같이 생겼어. 큰 주사위. 큰 그냥 catch holder 그냥 뭐 볼 거 그냥 퓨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면 이제 우리 저기 아까 선생님 저기 이제 cutout 스위치 있죠? 그 씨오에스라고 합니다. 씨오에스. 음.
어, 씨오에스 같은 경우 여러분들 굉장히 흔하게 볼 수 있죠? 밥 먹으러 가면서 전봇대 봤어요? 어제 보러, 보라 했는데 봤어요? 안 봤어요? 문 열고 나가면 바로 앞에 씨오에스 있는데 뭘. 에? 없어요? 없, 없었나? 예. 즉 선로가 이렇게 있으면, 예, 애자 이렇게 돼 있고 네모난 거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지지 이렇게 해주고, 어, 선로 여기 이렇게 물려 있어요. 여기 씨오에스입니다. Cutout 스위치. 이름이 cutout 스위치. 어, 개폐기지만 실제로 얘는 뭐냐? 퓨즈예요, 퓨즈. 여기 안에 뭐 들어가 있냐? 퓨즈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근데 퓨즈가 뭐랑 퓨즈 홀더와 같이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퓨즈 같은 경우에 지 혼자 못 끊는다 했죠?
예.
손을 해야 된다. 근데 얘는 뭐냐? 여기다가 막대기 같은 걸 걸어서 그냥 주 잡아 당기면 돼. 그러면 기계적으로 얘를 이렇게 분리해낼 수가 있죠. 부하가 걸려있든 없든 끊어낼 수가 있어요. 이해가시나요? 그래서 넣을 때는 어떻게 여기 잡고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요. 그러니까 개폐기예요. 근데 개폐기긴 하지만 자동이 아니고 뭐다?
수동.
수동이에요. 사람이 직접 작대기 같은 갈고리 같은 거 가지고 열고 닫고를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게 씨오에스. 즉 퓨즈인데 퓨즈를 뭘로? 스위치처럼 쓰는 거예요. 간단하죠? 근데 어디에서만 밖에 못 쓰냐? 옥외에서밖에 못 써요. 왜냐? 여기서 사, 이거 걸고 당기죠. 전기가 흐르는 상태에서 당겨도 돼요. 당겨도 돼. 당기면 뭐가 발생하죠? 아크가 발생해요. 아크. 번쩍한단 말이에요. 강제로 당겼으니까. 이해, 이해가시죠? 근데 여기는 공기 중이죠?
예.
그러니까 공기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아크가 소멸이 돼요. 불꽃이 사라진다. 아크는 불꽃. 불꽃이 사라져요. 이해가시죠?
예.
예. 집어넣을 때도 그냥 이렇게 해서 그냥 힘으로 빵 밀어넣어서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요. 어. 퓨즈인데 레알 손으로 껐다 뺐다 한다는 소리죠. 예. 퓨즈 홀더 자체를 넣었다 뺐다 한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이해, 이해가시죠? 그게 이제 씨오에스. 그럼 만약에 얘가 이제 사고가 나면 어떻게 될까요? 사고가 나면. 사고가 나면 여기 선로가 끊어져요. 끊어지면 어떻게 되냐? 얘가 땡 하고 열려요. 오케이? 기계적으로 묶어놨다. 그러니까 기계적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아, 좀 다른 그림을 그릴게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얘가 이렇게 빳빳한 약간 쇠예요, 쇠. 빳빳한 쇠. 이렇게 택 하면 띵 이렇게 도는 쇠예요. 이해가시죠? 그 쇠를 요렇게 이렇게 있는 쇠를 내가 이렇게 잡아당겨서 여기다 이렇게 걸어 놓은 거지, 쉽게 말하면. 이해가시죠? 어? 이렇게 걸어 놓은 거예요. 요, 여기다가. 그냥 전류 흘리는 거죠. 그러면 전류 흐르겠죠? 근데 퓨즈가 끊어진다면 이게 이제 뭐예요? 열로서 탄다는 거잖아요. 얘가 타서 끊어져. 그럼 어떻게 돼요? 띵 하고 서겠죠? 씨오에스가 그렇다고. 씨오에스가 저 퓨즈 홀더 자체가 이렇게 묶여서 기계적으로 연결돼 있는 상태예요. 근데 지지하고 있던 그 퓨즈 끈이 딱 끊어지면 어떻게 돼? 얘가 그냥 벌러덩 하고 열리는 거야. 그러면 왜 그렇게 만들었겠어요? 빙고. 저 위에 있잖아. 퓨즈가 날라갔죠? 퓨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네.
안 보이잖아. 근데 이 벌러덩 입, 입 열고 있으면 바로 멀리서 봐도 연력 분화가 보이잖아요. 이해 가시죠? 아, 그러려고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예, cutout 스위치인데 쉽게 말해서 아, 퓨즈예요, 퓨즈. 퓨즈를 약간 스위치처럼 쓰는 그런 개념이죠. 이해, 이해되셨나요? 어. 그래서 크게는 이렇게 네 분류가 있다. 오케이?
예.
아, 그래서 이제 나중에 배우겠지만 차단기가 부하 개폐도 되고 차단도 되죠. 굉장히 괜찮죠?
네.
그 대신 비싸죠? 어, 맞나요?
예.
아, 왜냐면 제가 이제 소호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근데 또 다른 단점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